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자, 요즘 뉴스를 보시면 전기차, AI, 데이터 센터 얘기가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걸 뒤에서 조용히 받쳐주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바다 밑으로 깔려있는 해저 케이블인데요. 해상 풍력에서 만든 전기와 대륙과 대륙을 오가는 데이터까지 모두 해저 케이블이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해상풍력이라 쓰고 해저 케이블이라고 읽는지, 그리고 우리 기업들이 어디서 기회를 잡고 있는지 딱 10분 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해저 케이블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통신용으로 데이터가 오가는 길이고요. 둘째는 전력용인데 전기를 보내는 길입니다. 자, 위성통신도 있는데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위성은 지연이 크고 용량이 작기 때문에 결국 진짜 주력은 바다 밑 케이블입니다. 자, 그럼 해상풍력과 해저 케이블은 무슨 상관일까요? 풍력은 바다 위에서 전기를 만듭니다. 자, 그런데 그 전기를 그냥 두면 안 되기 때문에 육지에 있는 변전소까지 케이블로 끌어와야 합니다. 특히 거리가 길면은 손실이 적은 HVDC, 초고압 직류 방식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상 풍력이 증가할수록 케이블 발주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내 통신용 케이블은 누가 돈을 쓰느냐? 바로 구글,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자, 인공지능 AI나 클라우드 데이터가 폭발하면서 태평양과 대서양에 직접 케이블을 깔고 있습니다. 결국 데이터의 길도 계속 넓어지고 수요는 탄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전력용은 해상풍력 설치 속도가 좌우하게 되는데요. 2030년까지 풍력이 매년 164기가와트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 중에 해상풍력은 연평균 27% 성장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케이블 수요도 줄줄이 따라 붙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글로벌 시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중국이 전체의 절반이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영국과 독일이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 특히 유럽은 나라끼리 전력을 HVDC로 엮는 프로젝트를 계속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영국의 혼시, 도걸 뱅크는 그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하다고 하네요. 자, 그럼 우리나라 얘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내년 2026년 3월부터 해상풍력 특별법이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부가 후보지도 정해주고요. 그리고 인허가도 단축해 줄 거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 공유제도 도입이 돼서 지역 반발도 줄이겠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서해안의 HVDC 에너지 고속도로 1단계가 이제 2030년에 완공될 목표라고 합니다. 이거 전선만 해도 6조 원 규모라고 하네요. 상당히 크죠? 자, 그럼 이런 사업을 하면 누가 돈을 벌까요? 바로 우리나라의 케이블 업체들입니다. 제조와 포설 그리고 해외 진출까지 value chain이 full 가동되고 있습니다. 자, 수혜가 기대되는 첫 번째 기업은 LG그룹군입니다. 특히 LG전선은 동해 공장을 증설해서 HVDC 생산 능력을 4배나 늘렸고요. 자, 그리고 미국 버지니아에 북미 최대 해저 케이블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2028년부터 본격 양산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LS 마린 솔루션은 13,000톤급 포설선을 발주해서 세계적인 포설 역량을 확보 중이고요. 자, 그리고 LS 에코에너지는 베트남 국영사랑 합작 공장을 세워서 동남아 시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대한전선입니다. 이 대한전선은 당진 공장을 단계적으로 좀 증설하고 있는데요. 이 증설을 하면서 640kV급 HVDC 설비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 해상풍력 프로젝트 EPC 경험도 많고요. 자, 그리고 영국 내셔널 그리드와도 계약을 맺었다고 하네요. 즉 글로벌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해상 풍력이 늘면은 해저 케이블이 같이 뜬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정책과 HVDC 그리고 해외 진출이 촉매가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바다 밑 고속도로 한 번쯤 체크해 보시길 권합니다. 자, 그리고 해상 풍력의 바람이 불수록 해저 케이블의 길도 넓어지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에도 늘 순풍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